자, 아, 그럼 이거 볼까요? 자, 네이자, <laughs> 네이자, 자, 역병의 세계에 어서 오십시오. 화생방 레이스 시작합니다. 타키오는 제 거예요. 한 명이 페이스메이커로 안 나가게, 야 추임 누구야? 야 찾아낸다. 추임 누구야? 누군가 지금 찐찐 나이스네이처를 가져온 것 같은데. 아. 찐 나이스네이처? 누군가 이기겠지. 어차피 내가 봤을 땐 사방팔방 야리기 다 맞으면서 어. 허리 피면서 들어올 것 같아. 東京で二千四百十八人の馬娘たちが挑みます。このレース、最も人気を集めているのは秋の三冠カ娘十六ス番、ナイスネイチャー、番人気です。二番人気を紹介しましょう。三冠カ娘四ス番、ナイスネイチャー、注目の三冠カ娘スアグネスタキオ、七枠十四番での出走、ギバチーズネッしましょう。体,体制整いました。 자, 거의 뭐 그냥 그림자 분신술이거든요. 시작부터 똥가루 뿌리기 시작했어요. 예. 시작부터. 아, 시작부터. 아, <웃음> 아 <웃음> 똥가루 그만. 똥가루 멈춰. 똥가루 멈춰. 5번 나이스 네처키오 도망가 2번 그 나이스 네처 조금 8번 나이스 네이처 1번 나이스 네처 11번 나이스 네처중에 허리 피는 거 아니야 이거? 번나네이적인속상이 계속 터지고 있고요 아아 아돌아서 16번 아! 나이스 <laughs> 네이처 스 아 지금 스태미너 좀 얼마나 깎이고 있는 거죠 지금? 자 과연 어허 맞아 아이 경기에서 또 하나 볼수 있는 봐야 하는 이제 반전 포인트 과연 3등 네이처는 누구인가? 이 많은 나, 어, 이 많고 많은 나이스 네이처 중에서 과연 3등을 하는 3차를 하는 나이스 네이처는 누가 될 것인가? 저 지금 아무래도 스테미너 다 딸려가지고 스킬 아무것도 발동 못한 것 같은데요? 원호랑 먹보 뭐 그런거 아니 원호랑 뭐 플래, 레이스 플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지금? 아 사방팔방 째려보기 지금 아! 일단 여기서 어떻게든 일단 회복하는데 여기서 회복하는 거 소용이 없죠? 아~~ 뒤로 밀려납니다! 아~~~~~ 단체역분사~~

모든 뭐든... <laughs> 야그 와중에 내가 그래도 꼴찌는 아니네. 어그 와중에 내가 꼴찌는 아니네. 자 삼창네이처 누구죠? 아 말린다님의 나이스네이처였습니다. 1등은 당연히 그 사람인가 역시 아니네. 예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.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. 이거는 제 유튜브에도 예전에 올라왔던. 고르시 모드 누군가 페이스 메이커가 되어야 한다 자 누군가 아 그리고 랜덤이죠 모든 것이 다 랜덤입니다 예, 모든 것이 다 랜덤입니다 <목소리> 보게 되면은 <목소리> 모든 것이 랜덤이기 때문에 <목소리> 추입은 18이고요 <목소리> <목소리> 랜덤이어가지고 지금 <목소리> 뭐, 나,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<목소리> 계절 날씨 경기장 상태 컨디션 다 랜덤이기 때문에 어, 난리가 났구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 일단 말칩니다. 아이고 5천원 감사합니다 5천원 감사합니다 아 맑음 양호입니다 맑음 양호이고 잔디 색깔 보면 가을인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자 페이스메이커 누굽니까? 페이스메이커 누굽니까? 누군가가 앞서 나갈 텐데요. 아 지금 나갑니다. 누군가 나갑니다. 어 둘이서 나가요. 뭐죠? 왜 둘이서 나가죠. 아 뒤, 어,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. 거기 네 자리 아니야. 어, 거기 네 자리 아니야. 番ゴールドシップそしてその後方には10番ゴールドシップさらに17番ゴールドシップ内を回ります2番ゴールドシップ外から14番ゴールドシップそれを見るように18番ゴールドシップ内の方から5番ゴールドシップそれを見るように12番ゴールドシップ1番ゴールドシップゴールドシップ下11番ゴールドシップ並んでくる少し離れて4番ゴールドシップ向こう上面に入って先頭からシン進入までおよそ1場所順位を振り返っていきます依然として16番ゴールドシップ続きまして 17番ゴールドシップ,シップその外並んで18番ゴールドシップさらに外11番ゴールドシップ14番ゴールドシップ続いている少し後ろから2番 2> おお 자, 불치망 탈동되는 거는 얼마 안 되죠? 절반이죠, 절반. 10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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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이소. 2이소. 어, 미쳤고요 <웃음> <웃음> 자, 이거 과연 올라갈 수 있는 사람들이 있을까요? 이거. 어, 뒤처지기 방지가 여기서 터지나요? 아, 근데 누군가에도 밀렸어요. 나 지금, 나, 나 블록 당하고 있어. 내거내거 내거 블록 당하고 있어. 누구야, 내 앞에. 내 앞에 누구야! 나 올라가야 되는데! 어? 그대로 끝나나요, 설마? 아무도 못 올라오나요? 아, 아무도 못 올라오나요? 끊어버리! <목소리> 자 골드쉽이 1착을 한 상태라서 예, 골드쉽이 확실하게 패배할 수 밖에 없었던 야 이분 아까 그 골드쉽 아니야? <laughs> 약한거 일부러 약한거 가져왔나? 아 재밌었습니다